성경은 때로는 한 장 전체보다 한 절, 한 단어가 더 많은 은혜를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 말씀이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본토 친척 아비 집에서 부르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곳 가나안으로 옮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열국의 아비로, 사래를 사라, 열국의 어미로 끌어올리셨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신실하신 약속대로 아브라함에게 언약의 아들 이삭을 주셨습니다. 그 결과는 아브라함 가정에 웃음이 피었고 세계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언약의 아버지, 믿음의 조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모리아산, 아니 겟세마네 갈보리까지 높이 올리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끌어올리는 방법은 예배였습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신다는 말로 표현했습니다. 유혹은 무너뜨리는 시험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단련하여서 더 강하게 세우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불렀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라고 부르셨어요. 처음에는 하나님이 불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이 놀라운 부름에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한 말에 우리가 집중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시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앉아 있습니다. 무엇을 요구하시는 음성, 즉 계시인가에 대해 다음과 같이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부른 부름이었습니다. 일 절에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것은 그에게 축복하시기 위해서 시험을 하셨습니다. 마귀는 인간을 타락하게 하고 파멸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축복하시기 위하여 시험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믿음이 성장할수록 시험도 큰 것입니다. 그리고 시험이 클 때는 그 시험을 이긴 후에 오는 축복도 큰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귀중하게 여기신 하나님께서는 그를 연단시키시고 좀 더 견고히 세우시기 위하여 그를 시험하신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아브라함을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셨지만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실질적으로 축복하시기 위해서 그를 시험하신 겁니다. 그 시험은 백세에 얻은 그의 소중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것은 아브라함을 죄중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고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하는 생활을 하고 있는가를 확인함으로써 그로 하여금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기 위한 사랑의 발로였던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욥도 아브라함 못지않게 아주 극심한 시험 가운데서 단련을 받았습니다. 욥은 그 시험으로 말미암아 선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위대한 신앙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시험은 그를 통하여 하나님 자신이 영광 받으시고 더욱 강건한 신앙인으로 이 세상을 살게 하시려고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시험의 내용은 한마디로 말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유튜브 쇼츠 전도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에이아이에게 프롬프트를 만들고 소라 영상을 만드는 소라라고 하는 영상을 만드는 이 지티피에게 부탁을 해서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리려고 했더니 거절을 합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 아들 이삭을 죽이는 장면 때문이었습니다. 부적절한 장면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에이아이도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제사로 드리는 장면을 부적절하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왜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을까요? 인간의 생각과 심정으로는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요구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들려오는 그 음성은 뼈를 깎고 살을 에이는 듯한 고통스러움이었습니다.
견딜 수 없이 괴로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 아브라함의 심정은 그야말로 생지옥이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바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하나님의 시험은 가장 가까운 데서 그리고 자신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포기하는 것으로 온다는 사실입니다. 나에게 가장 귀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참된 신앙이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는 두 번째 이유는 번제를 드리라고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번제는 대개 짐승을 잡아 죽여서 각을 뜨고 피를 뿌리고 제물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살라 드리는 가장 기본적인 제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상적 관계를 나타내는 제사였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 행위를 아브라함은 경배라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번제는 곧 예배를 의미합니다. 사람이 번제 드리는 행위는 하나님 자신께로부터 나타낸 객관적 계시 행위입니다. 결코 이것은 아브라함 자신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추상도 아니고 어떤 사단적 유혹의 관계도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신앙을 더 높은 곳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인격적 하나님 자신에게서 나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번제 드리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백세에 난 아들 이삭이었습니다. 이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우양이나 그의 종이 아니고 그의 사랑하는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제물을 번제로 드릴 때는 그 제물을 칼로 조각을 내서 불타는 나무 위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일을 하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백세에 기적적으로 얻은 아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이삭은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소중하고 귀했던 아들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꿈과 희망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들을 제물로 드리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상의 것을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는 비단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최선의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그분은 최상의 선물을 원하십니다. 또한 최상의 봉사와 최상의 충성을 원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믿음이 최상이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에 반해서 하나님의 최상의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번제의 장소는 모리아 산이었습니다. 브엘세바가 아닌 모리아 땅이었습니다. 이 모리아 땅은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있는 산악지대입니다. 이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세운 장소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난 곳입니다. 바로 그것이 주님께서 기도하신 지역이요, 피 흘려 운명하신 곳이었습니다. 바로 예배는 제물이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성별의 장소까지 요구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의 방법은 번제였습니다. 제물인 이삭을 죽여서 피와 함께 그 몸을 불태워 드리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여서 제단을 마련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에게 손을 내밀라고 하시더니 손을 꽁꽁 묶었습니다. 또한 온몸을 결박합니다. 이삭은 나무단 위에 올려졌습니다. 백세에 얻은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제물로 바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순종심을 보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엇갈리는 많은 생각과 고민 끝에 그는 결단을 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 한 장을 지우고 두 사환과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이 지시하는 곳으로 떠납니다. 죽고 싶을 정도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길을 가고 있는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거역하고 싶은 유혹을 이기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과거 그가 본토를 떠날 때처럼, 할례를 행할 때처럼 지체하지 않고 행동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보여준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순종의 자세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믿음으로 바로 그를 향한 경외와 그의 뜻에 따르는 순종으로 우리들의 생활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는 불순한 사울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는 것은 종교적인 형식이나 제도가 아닙니다. 그 속을 충실히 채워주는 실제적인 내용, 즉 구체적인 생활의 현장에서 직면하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순종의 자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는 지체함이나 망설임이나 뒤돌아봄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롯의 처를 보시기 바랍니다. 죄악에 대한 멸망이 예고되었는데도 잃어버리게 될 재산을 생각하고 뒤를 돌아보는 롯의 아내, 그녀의 종말이 어떠했습니까? 우리가 지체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전진할 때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푸른 초장 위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큰 네 번째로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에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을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즉 하나님의 명령이니 거역할 수 없다는 피동적인 복종이 아니고 죽어도 산다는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취할 수 있는 행동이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대한 아주 전폭적인 믿음이 아들 독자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키에르 케르코는 아브라함을 침묵의 신앙이라고 불렀습니다. 내 아들, 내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 라는 있을 수 없는 명령을 받았을 때 그런 토론을 하지 않았어요. 부인과도 의논하지 않았습니다. 신앙적인 결단은 혈연보다 앞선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향한 항변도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자신과 의논하는 저주도 없었습니다. 이삭을 바치기 전에 이미 자기 자신을 제물로 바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아브라함의 신앙은 침묵의 신앙이었습니다. 희생의 제물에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부딪히는 행동이 있을 뿐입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은 부활의 신앙을 가졌습니다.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의 신앙으로 백세에 얻을 수 없는 이삭을 얻었기에 이삭을 번제로 드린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더 큰 섭리가 있으리라고 믿었습니다. 그러기에 이삭까지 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여호와 이레를 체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헌신의 신앙을 가졌습니다.
헌신의 신앙은 믿음의 여정입니다. 헌신의 신앙은 단순한 믿음의 표현을 넘어서 삶의 모든 순간에 신앙을 적용하고 실천하는 깊은 여정을 의미합니다. 이 여정은 각 개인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 관계를 통해서 삶의 방향성을 찾는 과정입니다. 헌신은 단순히 교회에 출석하는 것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분의 뜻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런 헌신의 신앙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도전과 시련을 안겨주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헌신의 신앙은 먼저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를 때에 우리의 삶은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 한계를 넘어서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려운 상황이 다가올 때 우리는 종종 두려움이나 불안을 느끼지만 헌신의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이러한 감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문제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또한 헌신의 신앙은 공동체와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개인은 신앙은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그 믿음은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에서도 빛을 발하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믿음을 격려하고 기도하며 사랑을 나누는 것은 헌신의 신앙을 더욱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경험을 통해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헌신의 신앙은 개인의 믿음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믿음으로 확장되어 나가며 이것은 우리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헌신의 신앙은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과 비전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은 헌신의 신앙을 통해 가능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며 이것은 우리에게 큰 기쁨과 만족을 줍니다. 헌신의 신앙은 단순히 종교적 의무를 넘어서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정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헌신의 신앙은 우리를 더 깊은 믿음의 여정으로 이끌어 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화해주고 공동체와의 유대를 깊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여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우리의 삶이 그분의 뜻에 따라 변해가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헌신의 신앙은 우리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게 해주는 귀한 여정입니다. 아브라함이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것은 인간의 절망은 하나님의 기회요, 인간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절망적인 순간이라도 끝까지 헌신할 때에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의 시작을 보려면 자신의 끝에까지 도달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주시기 전에, 큰 그릇으로 쓰시기 전에 위대한 헌신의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인간은 불가능해 보여도 하나님은 가능하다고 하는 절대 믿는 신앙을 요구하십니다. 큰 다섯 번째로 여호와 이레 계시의 부르심은 아브라함의 두 손에 잡혀 하늘로 올려진 이 시퍼런 칼날이 막 이삭 앞으로 떨어지려는 그 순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연속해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불러오는 뜻밖의 이 영험 앞에 아브라함은 압도되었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로 아브라함을 불러준 영험의 정체는 바로 여호와의 사자였습니다. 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자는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내 아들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라. 두 번째로 너의 신앙은 참되도다. 세 번째, 하나는 음성이 아니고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소리 없이 수풀에 걸려있는 한 마리 수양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때야 숯불 가시덩굴에 그 뿔이 걸려있는 숫양을 이삭 대신 번제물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소리 없는 계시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이 수양이 여호와의 산 갈보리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여서 세상죄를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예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자는 자기 제사의 예표를 아브라함에게 한 마리 수양으로 보도록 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곧 여호와께서 준비하심이라고 불렀는데 그것은 성령의 지시에 의한 위대한 갈보리 예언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 또한 우리 예배의 절정이 있습니다. 진정한 예배의 절정은 세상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산인 오늘의 교회는 우리 죄를 위하여서 대신 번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는 교회의 예배는 진실로 기독교 예배일 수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거기에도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로 인정하신다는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사자가 가라사대, 사자가 가라사대 그 아이에게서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내 신앙과 충성을 내가 알았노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나는 너에게서 도무지 신앙을 찾지 못하겠구나 라고 하신다면 이것은 참으로 불행한 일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인정을 받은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 절에 백부장을 가리켜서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그의 믿음을 인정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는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서 주님 고쳐달라고 구하던 여인을 위하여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고 하심으로 그 여인이 큰 믿음이 있음을 인정하셨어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는 한 부자 청년의 계명을 잘 지킨 것도 인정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 말씀에는 나다나엘이 간사함이 없는 것을 인정하셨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육 절 말씀에는 빌립이 에티오피아 여왕의 내시가 세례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것을 인정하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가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효자이고 근신한 것을 인정받아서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세움을 받은 같이 우리는 먼저 주님으로부터 또는 주의 종과 이웃들로 인정받아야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로 축복의 계시의 부름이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습니다. 이제 여호와의 사자는 아브라함에게 이미 약속된 축복을 재확인시켜 줍니다. 첫째로 복을 준다고 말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내게 큰 복을 주고, 이 큰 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먼저 믿음의 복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의 복은 전 세계적인, 전 세계적으로 미치는 우주적 축복인데 세계 어느 민족이든 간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믿음은 복의 으뜸, 큰 복입니다. 이유는 믿음만이 구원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후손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네 씨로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이 말씀은 신앙의 후손이 많아질 것에 관한 축복입니다. 교회의 축복이 별과 같이 빛나고 반짝이는 자손, 모래알같이 이룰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승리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 이것은 영적 아브라함 자손들의 모든 면에서의 승리를 말합니다. 건강, 지혜, 물질, 명예, 권세 등에서 승리를 의미합니다. 또한 메시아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국이 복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아브라함 가정에서 인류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여서 만민의 구주가 될 것을 의미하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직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 하심은 인류에게 크나큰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삼 일 동안 행진을 계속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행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순진하게 잠든 이삭을 보면서 번제할 어린 양이 어디 있느냐는 이 이삭의 질문을 받으면서 아비된 아브라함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최후의 순간 아들을 향하여 칼을 높이 들었을 때, 바로 이때 오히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는 다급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을 인정하셨습니다. 여호와 이레의 사랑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귀가 닫힌 곳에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멈출 때, 우리가 순종할 때, 우리가 주님의 음성에 마음을 열 때 그분의 뜻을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음성이 있습니다. 멈춰라! 다시 보라! 내 생각하는 길이 아니라 내가 준비한 길을 보라. 아브라함처럼 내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그리고 그때 우리는 반드시 보게 되는 것입니다. 숫양이 준비되어 있는 자리, 여호와 이레의 자리, 하나님이 길을 열어 놓으신 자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제 이름을 부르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라고 응답하게 하소서. 내 뜻을 멈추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 돌이키게 하옵소서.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보게 하옵소서.